근데 오늘 이 시간엔 인공지능의 위험성과 인공지능의 그 위험성을 막기 위한, 관리하기 위한 인공지능 윤리 강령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한번 잠깐 기억을 해보면 인공지능이 발달을 하면서 보일 수 있는 강한 인공지능에 대한 기대와 우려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한번 수업을 했었는데요. 그 강한 인공지능이 대두가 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윤리적으로 한번 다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그 슈퍼인공지능, 특이점이 발현이 되는 슈퍼인공지능의 가능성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그리고 만약에 슈퍼인공지능이 나오게 됐을 때 우리는 어떠한 대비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잠깐 같이 고민을 해보도록 하죠. 자, 슈퍼인공지능은 미래의 가상적인 인공지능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몇 차례 두고 배웠었던 약한 인공지능, 그리고 좁은 인공지능, 그리고 강한 인공지능과 일반적인 인공지능을 뛰어넘는 아주 강력한 인공지능을 말하는 것이죠. 마치 사람처럼 생각하고 사람의 능력보다도 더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는 인공지능을 우리는 슈퍼인공지능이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슈퍼인공지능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그 발생 시기가 바로 기술적 특이점과 아주 관련이 있을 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 이 표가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지능이, 사람의 지능은 뭐 이렇게 완만하게 흘러간다라고 하면 기계적인 지능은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바로 여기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어느 한순간, 요 점을 우리는 특이점이다라고 하고 지능의 폭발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요 순간 이후에 나타나는 인공지능이 바로 슈퍼 인공지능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슈퍼 인공지능이 만약에 요 시기에 나타났다 그러면 이때가 바로 기술적 특이점이 되는 것이고, 이 발현 시기가 기술적 특이점과 아주 주요한 밀접한 관계를 갖게 되는 것이죠. 자, 인간의 지능과 다르게 한계가 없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슈퍼인공지능은요. 한계가 없다, 그러니까 무궁무진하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두뇌는 발전 가능성이, 발달 가능성이 무한대로 있어요 라고 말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인간의 두뇌가 가지고 갈 수 있는 지능의 한계가 분명히 있는데, 기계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슈퍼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그 제약이 무한하다라는 것이죠. 인프라가, 하드웨어가 따라주는 한.
모든 것을 다 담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문제는 그 하드웨어를 사람이 만들어야 되는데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가정들은 모든 게 다 그게 가능하다라고 놓고 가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닉 보스트롬은 뭐라 말했냐면 초지능 인공지능이 만약에 탄생하게 된다면 그와 동시에 호모사피엔스는 멸종할 거다라고 말했어요. 호모사피엔스 지금 현존하는 인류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술적 특이점을 얘기할 때 인간의 문명이 일단락되고 새로운 문명이 나타나는 시기다라고 얘기한다 했었죠. 그래서 post-human의 시대가 올 거야 라고 했는데 이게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닉 보스트롬은 그거보다 좀 더 강하게 얘기했죠. 호모사피엔스가 멸종할 거다라고 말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하고 우려되는 시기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려가 되는 이 시기는 언제 올 것이냐. 슈퍼인공지능이 그러면 언제쯤 구현이 가능할 것인가. 이것들을 세계 인공지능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번 여론조사를 해봤어요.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했더니 이제 세계 인공지능 전문가들은 이 사람들은 인공지능을 지금 현재 연구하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한테 물어봤더니 아, 슈퍼인공지능은 2040년에서 50년이면 나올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전에 배웠던 특이점이 도달하는 그 시기인 것이죠. 이때 슈퍼인공지능이 나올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인공지능 학회에 참석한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여기에는 다른 학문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